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운드키 두 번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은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 부분에 대해서는 좀 천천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펙을 이제 가동시키신 후에 이제 프로젝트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가지고 음악 파일 하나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제 가져온 음악 파일을 가지고 이제 타임라인으로 데려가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composition이 생깁니다. 이 composition 세팅을 갖다가 저는 이제 1280에 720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은 음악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플레이를 시켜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음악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이어를 하나 추가했습니다. New Solid. 지난 시간에 이름 안 적어줬는데 이번 시간에는 넷기어의 solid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름을 적어주겠습니다. 다 사운드 키라고 적겠습니다. 이름은 자기가 알 수 있으면 한글로 적어도 관계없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하나의 solid가 만들어졌고요. 여기다가 우리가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사운드 키를 치게 되면 사운드 키 이펙트가 올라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마찬가지로 음악 오디오 레이어에서 이제 음악하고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여기서 spectrum adjustment 열어가지고 칼라 맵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딱 강좌니까요. 이제 horizontal 부분만 버티컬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quantize 부분을 갖다가 50으로 바꾸고 필 세그먼트를 갖다가 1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부분이 형성이 되겠습니다. 자, 닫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레인지 1, 2, 3가 있습니다. 사운드 키는 레인지를 3개까지 우리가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우리가 키프레임 형성할 때 이제 그에 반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말하는데 그 영역을 말합니다. 사운드 스펙트럼에서는 이 3개의 영역을 정해 줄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레인지 1은 활성화되어 있는데 레인지 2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레인지 3도 지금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단 우리가 레인지 1을 갖다가 이런 상태에서 영역을 잡아 주겠습니다. 잡아주는데 대충 좀 움직여 보셔가지고 이제 상당히 좀 파장이 좀 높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조금 이제 키를 갖다 움직여 보시면은 좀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좀 천천히 보셔도 좋습니다. 자, 조금 이것도 좀 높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잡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표시를 갖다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그 다음 밑에 있는 동그라미도 이렇게 움직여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하나의 영역이 잡히죠. 이걸 갖다가 레인지 1이라고 합니다. 이제 레인지 1 부분의 영역을 잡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주시고 이제 여기 command에 보면은 이제 command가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apply가 있죠. Apply는 이제 적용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적용이 됩니다. 적용하고 난 다음에는 키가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조금 기다리시면 다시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튀어나왔죠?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사운드 키를 갖다가 이제 타임라인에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단축키 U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 사운드 키에 걸려있는 이제 키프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면 아웃풋 1이라고 하는 그 이제 키프레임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아웃풋 1에 대해서 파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파형을 선택하시고요. 이제 그래프 에디터 이 부분입니다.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파형이 나오게 됩니다. 즉, 이 파형에 맞춰서 이제 이 사운드 스펙트럼이 움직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잔잔하죠? 사라지죠? 이거는 계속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도 보면 모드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falloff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인스턴트부터 시작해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리니어, 뭐 exponential, 뭐 none 이슈 네 가지가 있는데, 한번 선택을 해가지고 apply 시켜서 파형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자, 아까는 또 파형이 달라졌습니다. 그렇죠? 이번엔 또 바꿔보겠습니다. 리니어에서 이번에는 exponential 클릭하시고 또 apply 눌러보겠습니다. 컴 속도가 좀 늦기 때문에 조금 delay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파형이 아까 또 달라졌죠? 이번에는 이걸 갖다가 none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있지요? None, 이제 integrate, 그리고 또 apply를 눌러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방향이 바뀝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우리가 맞춰 가지고 우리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 파형을 갖다가 아직까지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 파형 그래프에 대해 가지고 저도 활용할 줄 모르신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이런 부분이 있다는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저 레인지 1을 닫고요. 레인지 2를 선택하겠습니다. 활성화되어 있지 않는데 이제 액티브 있죠? 액티브. 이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사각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체크를 하시게 되면 활성화됩니다. 체크하겠습니다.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레인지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레인지를 이제 잡을 때 첫 번째 레인지하고는 좀 다 달라져야 되겠죠. 이 영역을 잡아주실 때도 우리가 CTI로 움직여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중복되지 않는 선에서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서로 다른 움직임을 가지고 하니까요. 이 정도로 잡겠습니다. 이 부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낮추게 되면은 영역이 잡힐 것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이 부분 정도로 해가지고 영역을 잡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레인지는 이 영역이고 두 번째 레인지는 이 영역입니다. 우리가 플레이를 해보시면은
Phone, I know it's 2 in the morning.
이런 식으로 이제 인디케이터가 움직이는 부분이 보이죠?
I just want phone, but it's got away with words and it got away with charm.
레인지 움직이는 부분에서 움직임이 다릅니다.
And it's 3 in the morning. He's laying in my arms and I say, oh, phone, I know it.
그러니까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2번 레인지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Apply를 갖다가 다시 command에 있는 apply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자, 적용을 시키신 후에 우리가 이제 레인지 1, 2, 3 다 닫겠습니다. 닫고요. 아까 저기 우리가 스펙트럼이 있었죠. 이 스펙트럼에서 이제 앞에 시간 했던 것처럼 맨 밑에 있는 이제 그래프 element를 다 선택하셔가지고 첫 번째하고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체크 해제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다시 닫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래프 에디터도 우리가 클릭하시고 닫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사운드 키를 선택하셔서 U를 누르면 사라지는데 한 번 더 U를 누르게 되면 이번에는 두 개의 키프레임이 잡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웃풋 1과 아웃풋 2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클릭을 해보시면은 아웃풋 1은 이렇게 나오는데 아웃풋 1을 체크해주고 아웃풋 2를 누르게 되면은 그래프가 다르죠. 서로 반응하는 영역이 다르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일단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프 에디터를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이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Layer, New, Solid 선택하시고 이번 이름을 갖다가 저는 polar로 가겠습니다. 저희가 알 수 있는 이름이 있으면 뭐 어떻게 적어도 관계없습니다. Polar. 그럼 새로운 레이어 하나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펙트 찾는 창에 오셔가지고 POLAR polar 치시게 되면은 디스토어에 하나의 이펙트 올라온 것이 보입니다. 선택하시고 그냥 화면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polar effect가 들어옵니다. 들어오시기 때문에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 polar 대해서 이제 설정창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부분 갖다가 이제 바꿔 주셔야 됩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제 체크 이제 화살표가 있죠. 눌리셔 가지고 위에 있는 polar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Polar 바꿔주시고 다음에 이제 0% 된 것다 100% 바꿔주시게 되면 이렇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이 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키 중에서 보시면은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은 우리가 원하는 부분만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 형태는 이제 안쪽으로 보고 있죠. 이 바깥쪽으로 보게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깥쪽으로 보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사운드 키가 일단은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현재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사운드 키 위치를 갖다가 일단 올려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polar에 눈을 켜보고 그게 되면은 이제 거꾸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뭐 필요하시면은 크기도 바꿔주면 되겠지만은 일단 이 상태로 두겠습니다. 이 상태로 두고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polar 선택하시고 이렇게 이제 자, 이렇게 이제 polar가 선택된 상태입니다. 이제 우리가 아까 여기 봤을 때 이제 polar가 선택된 상태에 불이 보면 왼쪽에 전부 다 세 개 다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다 보이게끔 표시를 해놓고, 이 polar를 갖다가 눈을 껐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polar에서 보면 이제 아까 다르게 바깥쪽으로 뻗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운드 키를 선택하시고요. 단축키 이제 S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스케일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스케일에 보시면은 앞에 연결고리가 있는데 연결고리를 갖다가 클릭을 하셔서 연결고리를 끊어줍니다. 그리고 가로 크기를 갖다가 현재 105 되어 있는데 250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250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세로 부분은 마이너스 108 되는데 그냥 마이너스 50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커졌죠? 자, 이렇게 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진행을 시켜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이 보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결과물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결과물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근데 레이어를 추가하기 전에 이제 이 스펙트럼이 이제 움직임을 갖다가 주고 싶습니다. 즉 회전을 시키고 싶다는 이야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회전을 주는 스펙트럼에 회전을 주기 위해서는 이펙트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polar로 된 부분에서 지우시고 transform 보면 distort에 transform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하시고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제 polar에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polar에 갖다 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에 보시면은 transform이 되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보면 로테이션 부분이 있습니다. 이 로테이션 부분이 사운드에 반응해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자, 지금 영역이 좀 좁으니까 영역 좀 넓혀 보겠습니다. 자, polar 열어보시게 되면은 이펙트하고 transform이 있는데, 이 밑에 transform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펙트를 열어보시면은 안에 있는 transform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펙트 안에 이제 polar가 있고 transform이 있는데, 이 transform을 갖다 열어가지고 이 있는 로테이션을 사용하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로테이션이 있죠. 이 로테이션을 갖다가 선택하시고 이제 Alt 키를 누르면서 시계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옆에 이제 Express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전에도 한번 사용했었습니다. 사운드 키를 눌리시고요.
U를 갖다가 단축키 눌러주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떠한 키프레임이 걸렸는가 하고 나온다 그랬죠. 자, 키프레임이 1과 2가 있습니다. 아웃풋 1, 2가 있는데 우리가 이 로테이션에 보시게 되면은 이 선택했던 로테이션에 보면은 expression이 있고 여기 보면은 4개의 표시가 있는데 그 세 번째에 있는 골뱅이 표시 이걸 선택해 가지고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쭉 줄이 생기는데 이걸 갖다가 아웃풋 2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아웃풋 2에 연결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런 단어가 들어가는데 이 부분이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은 이제 이 로테이션은 이제 사운드 키에 두 번째 출력에 맞춰 가지고 움직여라, 회전을 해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 결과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이제 이 내용입니다. 회전하는 부분이 보이죠? 음악에 맞춰서 이제 회전을 합니다. 자, 이런 내용을 갖다가 구현한 것이 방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회전도 시켰고요. 우리가 이제 스펙트럼도 만들어졌는데 한 가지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Layer, New, Solid. 이번에 이름을 갖다가 3D stroke를 하겠습니다. 일단 이름을 적어주시고 OK 하고, 예. 우리가 이쪽에 보시면은 Rectangle tool이 있죠. 이걸 눌리시고 잠깐 기다리시면 여러 가지 툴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이제 Ellipse tool, 즉 원형 툴이 되겠습니다. 이걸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운데 센터를 클릭하시고요. 좌판에 Shift와 Ctrl 키를 동시에 누르면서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정원이 그려집니다. 그 상태에서 마우스를 떼시고요. 좌판에 손을 떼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정원이 그려지게 됩니다. Selection tool을 갖다 한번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스트로크를 그려줄 것입니다. 이펙트 창에서요. 3D stroke를 이렇게 3D stroke가 나오죠. 이걸 갖다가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동그란 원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저 두께 thickness죠. 이게 이제 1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갖다가 1이나 2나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을 해도 되고 2를 해도 되고 관계없습니다. 두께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다음 여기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다른 부분이 아니고 이게 이제 repeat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갖다가 위에서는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게 enable에 보면은 체크하는 부분이 있는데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활성화됩니다. 이 체크를 해제하면 비활성화됩니다. 일단 체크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인스턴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숫자 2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키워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원이 여러 가지가 생기게 됩니다. 인스턴트 전 10으로 맞추겠습니다. 그 여기서 더 이상 조정할 부분이 없으니까 이제 닫겠습니다. 닫고 이제 밑에 타임라인을 좀 크게 보기 위해서 좀 창을 좁히겠습니다. 3D stroke에 보시면은 이제 이 부분이었죠. Feather. 이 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제 opacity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 opacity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음악에 맞춰 가지고 이제 투명도가 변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도 사용했지만은 이 opacity에서 우리가 Alt 키를 누르면서 앞에 있는 시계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밑에 expression이 생기죠. 쭉 밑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사운드 키가 있습니다. 사운드 키에서 우리가 단축키 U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쪽에 그리는 두 개의 키프레임이 보일 것입니다. 자, 우리가 opacity 여기 있는 보시면 expression에 보면 아이콘이 4개가 있는데 세 번째에 있는 골뱅이 아이콘을 가지고 이번엔 아웃풋 1에다가 연결을 시켜 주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게 되면은 이제 이 opacity는 사운드 키의 1번 이제 출력에 맞춰 가지고 같이 이제 연동을 하게 됩니다. 즉 투명도가 변한다는 이야기죠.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게 됩니다. 이런 결과물이 지금 현재 우리가 제가 나타낸 것이 이것입니다.
He's a boy, he's a boy, he's a boy, he's a boy, he's my Rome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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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e's a boy, he's a boy.
자, 보셨지만은 내용 자체는 제가 이번에는 3D stroke를 이용해 가지고 원의 opacity에 대해 가지고 제가 옵션을 걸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이제 여러 가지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이제 조명 같은 걸 사용해 가지고요, 이제 조명을 밝기를 갖다가 좀 이제 음악의 파동에 맞춰서 변화를 시킨다든가, 아니면 어떤 파티클 같은 걸 이용해서 그 파티클의 숫자를 갖다가 변화시킨다든가 하는 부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응용하시는 것은 이제 여러분의 몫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 이제 사운드 키에 대한 강좌는 국내 강좌가 없기 때문에 외국에서 이제 외국 사람들이 했던 강좌, 영문 강좌나 어떤 다른 강좌를 보고 배웠기 때문에 틀린 부분도 많이 있을 수가 있고, 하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부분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했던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이 사운드 키에 두 개의 레인지를 갖다가 잡아주고 그 결과 갖다가 키프레임을 줍니다. 그래가지고 두 개의 이제 값을 생성해 놓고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polar라고 하는 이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polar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이펙트를 하나 주었죠. 그 이펙트를 갖다가 통해 가지고 동그랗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키의 방향을 바꿔서 그 방향이 이제 바깥쪽으로 뻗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polar에다가 transform 이제 이펙트를 주어 가지고 사운드 키 이제 회전을 주었습니다. 음악에 맞춰 가지고 회전을 줄 수 있도록 로테이션 값을 갖다가 아웃풋 이 2에다가 연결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3D stroke라고 하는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3D stroke layer를 이제 이펙트를 주고, 여기에 대해서 저 원을 떼 가지고 이 원의 opacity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아웃풋 1에 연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효과를 준 것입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이제 간단한 내용이 되겠지만은 처음 해보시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로 해가지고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